내 남자친구가 아이폰이냐 갤럭시냐 그런 걸 큰 차지를 해요.
네. 다음번에는 그걸로 바꿀 거예요.
갤럭시랑 아이폰을 많이 쓰는데 아이폰을 쓰는 이유가 뭐예요?
제가 인스타그램을 진짜 옛날부터 한 사람으로서 아이폰이랑 갤럭시와 카메라가 다르다는 걸 인생에서 처음 깨닫고 너무 충격을 먹었죠.
네. 음. 나는 개인적으로 따지거든요.
음.
아이폰 쓰냐 갤럭시 쓰냐.
아,
따지는 분들은 왜 따지는 것 같아요?
갤럭시 쓰는 사람, 아이폰 쓰는 사람이면 머릿속 이미지가 있지 않아요? 갤럭시는 좀 직장인들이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이 쓸 것 같아요.
음.
정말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사람들. 핸드폰만 놓고 보면 저는 갤럭시가 훨씬 좋고 아이폰은 그냥 깐지, 인스타 감성, 사진 찍기 좋아하는 사람 이런 느낌.
음. 음. 누군가를 직접 찍어줄 때는 상대방 휴대폰이 아이폰이다 하면 그걸로 찍어주려고 하거든요.
음. 음, 맞, 맞아, 맞아.
갤럭시는 뭔가 색감이 조금 아쉬워. 어.
근데 회사 입사하면 갤럭시 쓰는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갤럭시 썼을 때 인턴 할 때였거든요.
네.
전에 패션에서 인턴 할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음. 음성 녹음도 되고.
맞아.
음.
뒤로 가기 있고 노래도 다운받을 수 있고.
뒤로 가기 있고, 맞아.
근데 에어드랍이 있어서 편하긴 하더라고요.
아, 에어드랍.
아이폰이. 응. 갤럭시 쓸 때 애들이 야 에어드랍 켜라 했는데 나 갤럭시 내가 아 막 이러는 거야 자기들끼리.
응.
그래서 약간
근데 아이폰은 약간 아이폰을 진짜 극효율로 쓰려면 다 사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쟤도 그건 아니에요. 1등은 아니에요.
음.
노트북은 삼성이 최고다.
내 남자친구가 아이폰이냐 갤럭시냐 그런 걸 큰 차지를 해요.
네.
저는 이제 상대방이 처음에는 갤럭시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애플워치는 부담이 되는데 갤럭시 워치는 부담이 안 되거든요.
네. 아, 진짜요?
선물해주기에 가격 차이가 30만 차이가 나니까.
음,
근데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내가 아이폰 카메라로 그분을 예쁘게 찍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동영상은 개인적으로 갤럭시 찍는 걸 좋아해요.
맞아, 맞아. 맞아. 갤럭시가 후면이 사실 잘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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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면이나 이런 건. 근데 인스타그램이 원하는 감성은 갤럭시 감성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예. 근데 저는 다음번에는 반전으로 그걸로 바꿀 거예요. Z플립 접는 거.
어, 이거?
어, 그래, 그거. 아니, 제 인턴 동료도 이거 쓰고, 요즘 만나는 사람들 다 저거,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만나는 사람이 다 저거 쓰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나오고 있는 플립 최신 버전인데?
아니, 근데 저게 약간 아이폰이 저한테는 어떤 거였냐면, 어, 예쁘다 생각한 순간 예쁜 거밖에 안 보였는데, 저게 아무 생각 없다가 처음에 되게 조그마한 애로 보였다가 한번 예쁘다로 다가온 순간부터 너무 예뻐 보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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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고 싶어. 그냥 아이폰이, 너 아이폰 파잖아. 이게 안 들려. 저는 그냥 꽂히면 무조건 사야 돼.
음. 맞죠. 이거,
안 돼, 사지 마! 사고 싶어. 안 돼. 안 되겠다.
좋더라고요.
피디님 오늘 판매를 잘하셔가지고 오늘 나 폰 바꿀 거야. 안 되겠다. 이거 신이 살아있는 거 아니죠? 얘가 어떻게 날 따라오는 거지?
이거 하나 사고 싶어. 만약에 소개팅하는 여자가 유튜버예요.
예.
그래서 이걸 들고 나온 거예요. 소개팅하는데.
자, 오늘 소개팅 컨텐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laughs> 아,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저 그냥 찍고 있으니까 알아서 말하세요.
회장 오빠 별풍선 고마워. <laughs> 이러네.
<laughs> 그럼 네. 자, 크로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들리세요? 들리세요?
아사삭 아사삭.
와, 어디에요? 저도 휴대폰으로 들어가도 돼요?
<laughs> 빵 해보겠습니다.
<laughs> 채팅 치고 <laughs>
<laughs> 웃겨.
바로 보내야지 상대분한테. 혹시 합방 얼만가요? <laughs>